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발가락으로 주식 투자하는 발주나입니다. 자, 형님들, 오늘도 또 즐거운 라오스 이야기 준비했습니다. 제목이 그해 나는 45살이었다. 그냥 뭔가 확 있는 느낌부터가 그냥. 자, 그해 나는 45살이었는데 회사에서 마지막 날 인사팀 여자가 조용히 서류를 내밀며 경영 약화로 <laughs> 죄송합니다. 아, 제 지금 <laughs> 웃는 거 아니에요. 이거 가슴이 아파서 읊어서 읍습하다고 해야 하나? 이거 뭐라고 말하죠? 예, 아, 경영 약화로 이렇게 말을 했대요. 그러니까 이 한국 분께서 고개만 끄덕였대요. 이분 또 이름도 알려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가명 쓰지 않을게 그냥요. 예, 그래서 그냥 이 한국분 고개만 끄덕였고 이미 예상했던 일이었다. 20년 가까이 몸바쳐 일한 회사가 나를 버린 순간 가슴 한구석이 텅 비는 느낌이 들었다. 와, 20년 일했으면 그러면 25살 때부터 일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군대 갔다, 아, 그러면 대학교를 전문대 나왔나? 왜냐면 20년 일하면 25살부터 일을 했을 거니까. 어쨌든 집에 돌아와 냉장고를 열었지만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았다. 대신 편의점에서 소주 10병을 사들고 왔다. 아, 충분히 동감합니다. 예. 그 뒤로 1년은 기억이 흐릿하다. 아침에 눈 뜨면 술, 낮에 졸면 술, 밤에 잠 못 이루면 술. 친구들은 처음엔 위로하다가 점점 연락이 끊겼고 가족은 한숨만 쉬었다. 통장 잔고는 바닥을 드러냈고 거울 속에 나는 눈이 퀭하고 턱수염이 덥수룩한 늙은이가 되어 있었다. 근데 1년 동안 술을 얼마나 드셨으면은, 저 어쨌든 그러던 어느 날 문득 생각했대요. 이대로 죽을 거면 차라리 낯선 곳에서 죽자. 아, 저도 충분히 동감합니다. 이것도. 비행기표를 끊었다. 목적지는 라오스 비엔티안. 왜 라오스였냐고? 그냥 지도에서 손가락으로 찍었고 값싸고 조용하고 한국 사람이 거의 없는 곳이라 좋았다. 아닌데, 겁나게 많은데 한국 사람. 이게 언제 온 거지 지금? 일단 읽어볼게요. 자, 비엔티안 공항에 내린 날은 우기 직전에 더운 오후였다. 택시를 타고 시내로 들어가는데 메콩 강변의 느슨한 바람이 창문으로 스며들었다. 처음으로 1년 만에 술 냄새 아닌 바람 냄새를 맡는 기분이었다. 숙소는 강변의 낡은 게스트하우스, 하루 10달러짜리 방이었다. 뭐 하루 10달러, 10달러면 괜찮죠? 짐을 풀고 바로 강변으로 나갔다. 해가 뉘엿뉘엿 지는데 강둑에 앉아 맥주 한 병을 시켰다. 비어라오. 비어라오 말고 뭐 딴 맥주 있나? 라오스에? 자, 달콤하고 시원했다. 술은 여전히 술이었지만 이건 달랐다. 배경이 달라서인지 마음이 달라서인지. 그렇죠. 우리가 또 그 비엔티안 메콩강변 앞에서 딱 거기 앉아가지고 그 메콩강을 바라면서 또 한 잔 빨면 기가 막히거든. 그때 그녀를 처음 봤다. 강변 산책로를 걷고 있던 여자. 20 중반쯤 되어 보이는 키가 크고 마른 체형의 라오스 여자였다. 긴 검은 머리가 허리까지 내려왔고 전통 치마를 입고 있었는데 그 치마 끝이 바람에 살짝 들릴 때마다 하얀 종아리가 드러났다. 얼굴은 아름답다는 말로는 부족했다. 뭔가 야생의 고양이 같은 눈매, 웃을 때 살짝 드러나는 하얀 이, 그리고 태양에 그을린 건강한 피부. 그냥 벌써부터 양 핵방망이가 움직이네 양. 자, 그녀는 혼자 걷고 있었고 가끔 강을 바라보며 휘파람을 불었다. 나는 맥주병을 쥔 채 넋을 놓고 바라보고 있었다. 그러다 그녀와 눈이 마주쳤다. 그녀가 먼저 웃었다. 살짝 고개 숙여 인사하듯 미소 짓더니 내 옆 빈 의자를 가리켰다. 이게 메콩강 옆에 노점상에서 먹고 있나 봐요, 지금. 제가 이거 지금 한 번 읽었어요. 한 번 후루룩 읽고, 아, 이거 괜찮아가지고 뽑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거 내용을 정확히 지금 인지를 하지 못하고 지금 처음부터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 형님들하고 저하고 지금 함께 같이 이 내용을 읽어가고 있다. 자, 어디까지 했어? 아, 앉아도 돼요? 영어가 아니라 프랑스어 억양이 섞인 영어였다. 나는 얼떨결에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이름은 넝. 25살 비엔티안 토박이었다. 낮에는 식당에서 일하고 밤에는 강변에서 놀곤 한단다. 그녀는 내 옆에 앉자마자 내 맥주를 계속 쳐다봤다. 그래서 나는 그녀에게 고개를 끄덕였더니 내 맥주를 슬쩍 가져가서 한 모금 마시더니 ແຊບຫຼາຍໆເດີ້ <laughs> 맛있네, 맛있네 하고 웃었다. 그날 밤 우리는 밤 12시까지 강변에 앉아서 있었다. 12시에 그러면 노점상이 닫은 건가? 거기 뭐 니아까 같은 게? 자, 우리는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그녀는 라오스 전통 노래를 불렀고 나는 어설프게 한국 옛날 가요를 들려주었다. 술기운이 올라서인지 그녀가 내 팔을 툭 치며 "아저씨, 한국 사람 맞네요. 귀여워요." 이렇게 말을 했다. 그 말에 나는 갑자기 눈물이 날 뻔했다. <laughs> 이게 눈물이, <laughs> 그 충분히 눈물 날 수 있죠. 사람마다 감동의 수치가 다르기 때문에요. 자, 그 뒤로 일주일은 꿈처럼 흘렀다. 넝은 나를 데리고 비엔티안 구석구석을 돌아다녔다. 새벽 시장에서 끈적한 쌀국수를 먹고 왓 시사켓 사원에서 스님들께 공양을 올리고 저녁이면 또 맥주를 마시며 별을 봤다. 그녀는 내 손을 자연스럽게 잡았고 나는 그 손이 너무 작고 따뜻해서 놓기 싫었다. 어느 날 밤 그녀가 말했다. "아저씨, 왜 라오스 왔어요? 진짜 이유요?" 나는 한참 맥주만 마시다 대답했다. "죽으려고요. 아니, 다시 살려고요. 잘 모르겠어요." 넝은 아무 말 없이 내 어깨에 머리를 기댔다. 그러더니 속삭였다. "그럼 이제부터 같이 살아요. 적어도 내가 있는 동안은요." 글을 너무 잘 썼다. 그날 밤 우리는 내가 묵고 있는 작은 게스트하우스로 갔다. 달빛만 들어오는 방 안에서 그녀는 내 단추를, 오우씨, 어이구, 그리고 "아저씨 몸 좋아요. 한국 남자들은 다 이렇게 단단해요?" 그녀의 손이 스칠 때마다 1년 동안 얼어있던 내 몸이 녹는 기분이었다. 장난 아니네. 어이구, 어이구. 집중 좀 할게요. 그녀는 거칠면서도 부드러웠다. 라오스 여자 특유의 느긋한 리듬으로 나를 이끌었다. 웃음소리가 섞이고 땀이 섞이고 숨소리가 섞였다. 창밖으로 메콩강 물소리가 들려왔다. 그날 밤 나는 45 인생에서 가장 젊은 밤을 보냈다. 야, 그 뒤로 한 달을 더 라오스에 머물렀다. 넝과 함께 오토바이를 타고 방비엥으로 가서 동굴을 탐험했고, 이 동굴이 그 동굴인가? 자, 어쨌든 루앙프라방으로 가서 폭포에서 수영을 했다. 그녀는 내게 라오스어를 가르쳐 주었고 나는 그녀에게 한국 욕을 가르쳐 주었다. 그녀가 먼발을 발음할 때마다 우리는 배꼽을 잡고 웃었다. 그러나 모든 아름다운 이야기는 끝이 있다. 내 무비자 기간이 만료되는 날, 넝은 나를 공항까지 배웅해줬다. 우리는 말없이 손만 잡고 있었다. 비엔티안 공항은 매우 작았다. 넝이 먼저 말했다. 아저씨, 한국 가서 또 술 마시면 안 돼요. 약속. 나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가 내 뺨을 두 손으로 감싸더니 작게 속삭였다. 나 아저씨 잊지 않을 거예요. 진짜로요. 나는 그녀를 꼭 끌어안았다. 그녀의 머리에서 나는 열대 과일 냄새, 강물 냄새, 그리고 아주 작은 사랑 냄새를 깊이 들이마셨다. 비행기에 올라타서 한국으로 가면서 나는 이상하게도 웃으면서도 눈물이 나고 넝이 그리웠다. 한국에 돌아온 뒤 나는 술을 끊었다. 다시 취업을 했고 이번엔 작은 회사지만 내 일을 사랑하게 되었다. 가끔 퇴근 후 집에 와서 메콩강 사진을 보며 미소 짓는다. 그리고 그 다음 년 7월에 나는 라오스로 갔다. 넝은 여전히 그 식당에서 일을 하고 있었고 우리는 다시 만나서 또 러브를 했다. 그렇게 몇 년이 흐르고 우리는 현재 부부가 되었다. 아이씨, 이거 부부 마지막에 있네. 맞아, 맞아요, 맞아요. 현재 부부가 되었고 지금의 아이도 지금 하나 있고 우리는 서로에게 아저씨와 농부로 불린다. 이 호칭이 우리 사이에 남은 가장 섹시하고 재미있고 아름다운 비밀이다. 이렇게 해서 결혼을 했구나, 결국은. 참 아름답네, 아름다워. 내가 메콩강에 갔어야 했네. <laughs> 자, 형님들, 오늘 이런 아름다운 이야기 우리 형님들한테 꼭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두꺼비 같은 아기도 낳고 양 아주 양 단백질 양 안에다 올챙이 확 집어넣고 양 응? 개구리 자세로다가 양 아시죠 다들? 자, 그러면 우리 형님들 좋은 수요일 되시고 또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바이.